행복한 아침입니다. 8월 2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사사기 5장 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지도자의 헌신에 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사사기 5장은 드보라가 야빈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이 자유를 찾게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지어진 노래입니다. 이 노래에는 승리를 위해 헌신한 사람들에 대한 감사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방백, 즉 입법자 혹은 법을 집행하는 관리들에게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바락처럼 자신의 생명을 걸고 적군과 싸웠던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한 국가의 법과 질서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자원하여 헌신한 수고는 칭찬과 감사를 돌리기에 합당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에도 자원하여 헌신하는 신실한 지도자들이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열정과 헌신이 존경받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원동력이 되길 바랍니다.